상속 재산만 1조, 재벌가 여성과 결혼을 꿈꿔온 남성 연예인들의 소름돋는 근황. 재벌가 여성과의 만남을 당당하게 고백한 남성 연예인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재벌가 여성과 결혼을 꿈꿔온 남성 연예인들의 누가 있고 또 그들의 근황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적인 만남. 1968년생, 올해 나이 56세로 연기 천재라는 별명이 잘 어울리는 배우 박신양은 1981년생 일반인 백희진과 2002년 연애 4개월 만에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무려 13살로 당시 상당한 인기를 구사하고 있던 박신양이기도 했지만 그의 아내 백희진이 22세 대학생 신분이었던 터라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내 백희진의 집안 수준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백희진이 아이스크림 업체 하겐다즈 한국지사, 항공기, 지상조업사 샤프에비에이션 K 창업주의 손녀딸이자 그녀의 아버지는 외국계 항공사 노스웨스트 항공이 국내 대리점업을 하고 있다고 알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백희진의 할아버지가 운영하는 하겐다즈 한국지사는 매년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업계 매출 1위를 달성하고 있으며 연매출이 350억 이상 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한 그녀의 할아버지는 샤프에비에이션 K 등 다양한 회사도 보유하고 있어 엄청난 자산가로 밝혀졌으며 아버지 역시 항공회사를 통해 대단한 재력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고해집니다. 박신양과 백희진 두 사람의 인연은 부산의 한 헬스클럽에서 박신양의 후배와 함께 만나게 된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박신양은 백희진을 처음 본 순간 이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둘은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박신양은 스케줄이 없을 때마다 백희진과 함께하며 교제 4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결혼 발표와 동시에 아내 백희진이 과거 혼인신고를 했었다는 폭로가 공개되어 파혼설이 제기되기도 했지만 사실을 확인한 박신양은 결혼을 진행하며 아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박신양과 백희진은 2002년 결혼 뒤 2003년 딸을 출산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결혼 10주년이 되는 해에는 리마인드 웨딩 화보를 공개하기도 했는데 어느덧 결혼 20년 차가 되어 더욱 애틋하고 깊은 사랑을 키워오고 있습니다. 또한 박신양은 여전히 아내에게 설렌다는 말을 할 정도로 변치 않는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6번째 만남에 결혼한 1973년생 올해 나이 51세로 스포츠스타인 박찬호는 1975년생 올해 나이 49세로 셰프인 박리혜와 2005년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국내에서 세기의 야구선수이자 최고의 사윗감을 불던 박찬호였기에 그의 아내 박리혜에 대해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었는데 그녀는 제1교포 출신으로 일본의 메뉴 플래너와 푸드 라이터를 겸하는 프랑스 요리 전문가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리혜가 유명한 재벌가 집안의 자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박리혜의 부친은 일본 중앙토지 주식회사 대표로 박리혜에게 상속할 재산만 1조 원이 넘는다고 전해졌는데 일본 부동산업계 재벌이기도 한 부친은 세금만 28억 이상 낼 만큼의 재력을 소유했다 하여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심지어 박리혜의 부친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우리 사이가 야구만 해서 돈을 많이 벌진 못했어도 사람은 참 좋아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 박찬호의 연봉 200억, 그리고 2천억 원이 넘는 재산이 작아 보이는 이상한 광경이 펼쳐지기도 한 바 있습니다.